자, 귀마 대 원앙마 <clears throat> 마진출하고, 자, 점프하고. <clears throat> 그쵸? 찾기를 <clears throat> 많이 열죠. <clears throat> 자, 차가 이 자리에 설 수 있으니까 일단 마가 나가서 대응을 해야죠. 저기 상이 <clears throat> 중앙으로 나오려고 하시는 거고. 자, 여기서 두 가지인데 <clears throat> 일단 차가 들어서도 되고요. 병을 밀었을 때 상이 나오면 병을 또 밀어서 대응할 수도 있고요. 자, 차가 그냥 <clears throat> 올라서 보죠. 자, 상이 나왔을 때 차로 지키고요. 차가 들어서면은 병 합칠게요. 자, 이러면은 그냥 밀고, 상이나 차가 먼저 이 자리에 오는 게 선수 효과가 좀 있었는데, 이제는 차가 뭐 갈 자리가 별로 없죠. 한 칸 빠지면은 궁 비틀면 되고요. 이 자리로 오면은 뭐 궁 내려도 되고, 아니면 차가 이렇게 들어서도 되고. 자, 비틀어 보죠. 아, 차가 들어서 보죠. 궁 내리고, 설마 이 자리 끼우진 않겠죠? 이 자리 끼워버리나? 자, 차가 들어서면은 병을 밀었을 때 마나 상이 나오겠죠. 그러면은 병을 또 밀고, 상이 빠지면 사놓고. 차가 잡힌다고 <clears throat> 그 장담을 할 수 없어요. 지금 차가 이 자리에 갔을 때 상대도 어떤 수가 있냐면요. 뭐 상이나 마가 나온 다음에 중앙마를 때리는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잡히진 않아요. 근데 상대들이 보통 포로 말을 안 때리니까 말을 안 때리면은 잡힐 수도 있죠. 자, 사놓고 자, 이거는 뭐예요? 모르겠어요. 상이 뭐 이렇게 오려고 하는 건가? 이거 뭐 합절하면 되죠, 이거는. 합절하고. 그러니까 이거는 뭐 공격이 아니죠, 이거는. 공격 실패라고 보시면 돼요, 공격 실패. 뭐 상으로 병 때리면 잡아버리면 되고, 차가 병을 잡을 수가 없죠, 마가 있어서. 상이 이렇게 들어오면요, 이제는 병을 밀어가지고 차를 쫓아낼 수도 있고요. 자, 상이 이 자리 왔을 때는 병으로 상을 잡을 수 없죠. 그래서 차가 잡아버릴 수 있어요. 상이 이렇게 들어오면 두 가지인데, 포가 넘어갈 수도 있고요. 이렇게 앞으로 포가 넘어갈 수 있죠. 아니면은 이렇게 밀어서 쫓아낼 수도 있고. 자, 이거는 뭐 크게 <clears throat> 뭐 좋은 수라고 볼 수가 없죠, 이거는. 자, 밀고 차 갈 자리가 한 군데, 두 군데, 뭐 세 군데 정도. 이 자리는 크게 의미가 없는 자리고, 이 정도 아니면 이 정도. 자, 상 달라고 하죠. 자, 상이 돌아갔을 때 <clears throat> 병을 밀면 뒤로 빠지겠죠. 또는 잡을 수도 있는데, 자, 이렇게 밀면 상으로 병을 잡을 수도 있고요. 이렇게 빠질 수도 있죠. 자, 잡은 거는 차가 이 자리 온다는 얘기예요. 이 자리 와서 여기 끼우려고. 그쵸? 자, 이렇게 와서 <clears throat> 자, 잡고, 자, 포가 넘어오면 상이 들어오겠죠. 상이 이렇게 들어오면 포가 와서 막아도 되고요. 아니면은 <clears throat> 자, 일단 이렇게 와서 막아보죠. 자, 상이, 그쵸? 이렇게 와야 돼요. 왜냐하면은 상으로 병을 잡아야 되니까, 상대도. 자, 일단 이렇게 상으로 병 못 잡게 만들어 놓고.
<clears throat> 자, 이제는 차가 갈 자리가 마땅한 데가 없죠. 이 차를 좀 어떻게 잡아야 되는데 차를 이거 어떻게 잡아야 될까요? 밀고. 자, 궁 비틀면은 뭐 포장군, 이건 얄짤없죠. 이거는 무조건 포장군 날라가야 되고. 야, 이거는 뭐야? 이거 뭐예요? 이거는. 이 포가 왜 이 자리에 온 거예요? 이해가 안 가는데. 야, 이건 뭐야? 이거 잡으면. 이거 뭐 달라고 하면 다시 돌아가나요? 왔다 갔다 한다? 아, 왔다 갔다 하겠다. 왔다 갔다 하면은 뭐 본인만 손해지. 왔다 갔다 하면 본인만 손해, 본인만. 쓸데없는 수죠, 쓸데없는 수. <clears throat> 마가 나왔네요. 마가 또 왜 나왔을까? 자, 일단은 진츠. 자, 마가 병 잡고, 마가 잡았을 때 포가 또 병 잡고, 뭐 그렇게 될 수도 있어요.
10초 남았습니다.
잡아버리면 뭐예요? 잡으면. 잡으면 뭐예요? 잡으면 졸로 잡는다? 아니, 아닌가? 자, 일단은 좋아요. <clears throat> 상 달라고 하면. 밀 수도 있겠네요. 자, 밀 수도 있고,
10초 남았습니다.
아니면은 상이 빠질 수도 있는데, 아, 이걸 잡았어요. 이거 잡은 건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. 야, 이거 안궁도 안 하고 상대분 <clears throat> 좀 이상하게 두시네.
10초 남았습니다.
저 뭐 올라올 수도 없는 거고. <clears throat> 자, 사 넣어보죠.
10초 남았습니다.
별이 형 어서 와요. <clears throat> 자, 이렇게 빠지면, 자, 다음 수 장군 있죠? 상대가 뭐 중포 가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. 아, 자, 이러면은, <clears throat> 잠깐만. 차를 잡을까? <clears throat> 자, 마가 나가면 살리겠죠? 포를. 대차하면 안 되지. 차를 공짜로 잡아야지, 별이야. 이 차를 잡아야 돼요. 변수가 아니고 차 잡히면은 상대가 기권하겠지. 맞죠? 차 잡히면은 상대가 기권할 거야, 아마. 기권하겠지, 이거는. 야, 버티시나? 버틸 수도 있네요. 야, 버텨버리나? 아, 장군. 글쎄. 뭐 이렇게 하면 되죠, 이렇게. <clears throat> 근데 포도 걸려있고, 뭐 차도 걸려있고, 다 걸려있어요.
10초 남았습니다.
잡고. 자, 이제는 <clears throat> 어떻게 둬야 될까요? 자, 요거 하나 달라고 하죠. 요거 달라고 하나 달라고 하고. 야, 이거 지켜야 되나? 자, 일단은 중포 넘어가서 잡지 말죠, 이거는. 거의 뭐 쓸데없는 돌 같아가지고요. 잡아볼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 자, 마진출하고 당기겠죠. 이렇게. 자, 살을 넣으면 또 당기겠죠. 이렇게. 아, 안 당기시고. 안 당긴다. 이렇게 견마로 가나? 아, 뒷골 안 하시네. 뒷골 안 해버리시네. 아, 견마. 마가 그렇게 갔어요. 자, 이거 달라고 하죠, 그냥. <clears throat> 그냥 잡아버리나? 아, 잡아버릴 수도 있겠네. 아, 잘못했나? 아니, 뭐, 마가 왜 이렇게 나왔어요? 이거를.